요즘 전국 곳곳의 카페에 들어서면 과거와 달리 정적이 흐르는 공간이 적지 않다. 특히 대학가나 젊은 층이 많이 찾는 곳일수록 이런 분위기는 더욱 뚜렷하다. 카페는 본래 커피를 마시며 대화를 나누는 장소였지만 이제는 테이블마다 노트북과 책이 펼쳐져 있고 손님들은 헤드폰이나 이어폰을 낀 채 말없이 화면을 응시한다. 마치 도서관과 같은 풍경이다. 이른바 카공족의 모습이다. 이들은 조용하고 무료 와이파이가 제공되는 카페를 개인의 공부방처럼 활용하며 커피 한 잔으로 몇 시간씩 자리를 차지한다. 반면 대화를 나누려는 손님들은 소곤거리며 눈치를 보게 되고 웃음이나 전화 통화조차 부담스러워지는 경우도 있다. 카페, 도서관, 독서실의 경계가 흐려진 융복합의 시대다. 이러한 현상은 한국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미국에서도 카페에서 공부하거나 업무를 보는 사람들을 흔히 볼 수 있고 베트남 역시 점차 비슷한 모습이 늘고 있다. 노트북과 책을 펼쳐놓고 오랜 시간 머무는 손님, 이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카페 분위기, 카페를 제삼의 공간으로 인식하는 문화가 공통적으로 나타난다. 누구나 소음은 싫어하지만 예외적으로 선호되는 소음이 있다. 바로 백색 소음이다. 불규칙한 청각 자극이 없고 음폭이 넓어 공해로 인식되지 않는 소음으로 카페의 배경 소음은 오히려 집중력과 창의력을 높인다고도 한다. 그래서 오늘날 카페는 공부 공간이자 업무 공간이라는 다층적 성격을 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공간 점유가 하나의 비언어적 커뮤니케이션이라는 사실이다. 인간은 말하지 않아도 몸짓과 거리, 배치를 통해 메시지를 전달한다. 사회심리학자 에드워드 홀은 이를 공간학이라 설명했다. 인간은 자신만의 공간을 설정하고 침범당하면 불편함을 느낀다. 동물들이 배설물이나 둥지로 영역을 표시하듯 인간도 테이블 위에 노트북과 책을 펼쳐 자신의 영역을 선언한다. 최근 카페에 모니터 거치대나 독서실형 칸막이까지 등장하는 모습은 공간을 명확히 구분하려는 본능의 연장으로 보인다. 하지만 카페는 회전율과 공간 효율성에 민감한 업종이다. 커피 한 잔의 이익이 약 이천칠백 원이라 가정하고 좌석 한 개의 시간당 고정비가 천오백 원이라면 손님이 머물 수 있는 손익분기 시간은 약 이 시간에 가깝다. 이를 넘기면 카페 주인은 손해를 본다. 손님의 권리만큼이나 카페 주인의 입장도 함께 고려할 필요가 있다. 감정이 아니라 수치가 이를 보여준다. 또한 이런 분위기는 대화를 위해 카페를 찾은 손님들을 위축시키기도 한다. 과거 다방이나 커피숍이 만남과 소통의 공간이었다는 점을 떠올리면 카공족과 대화족 사이의 균형이 깨진 셈이다. 그러나 이 갈등은 과도기적 현상에 가깝다. 오늘날의 카페는 일상적 소통 공간이자 학습 공간, 취향과 개성을 드러내는 문화 플랫폼으로 진화하고 있다.
일부 카페는 카공족 전용 좌석, 공간 분리, 시간제 과금, 예약제나 에이아이 좌석 관리 시스템 등을 도입하며 해법을 모색한다. 조용한 집중 공간과 대화 공간을 병행 운영하는 방식도 늘고 있다. 이제 도서관은 공부, 카페는 커피, 업무는 사무실이라는 구분은 의미를 잃었다. 디지털 네이티브이자 디지털 노마드인 세대에게 공간은 언제든 전환 가능하다. 피씨방과 카페의 경계마저 흐려지며 새로운 융복합 공간이 등장하는 지금, 카공족과 대화족의 갈등 역시 언젠가는 추억의 장면으로 남을 것이다. 변화는 이미 시작되었다.